안녕하세요, 듬아예요. 정말 오랜만에 소개하는 올리브영 추천템. 이번에 좀 뻔한 그런 뷰티 제품들 말고 결혼을 준비하면서 지금 미리 준비해두면 좋은 아이템들을 소개해볼게요. 근데 바로 뷰티템 나옵니다. 자빈드 서울 윙크 lip shade primer. 이건 컬러가 진짜 다양해요. 입술 주름, 이런 결감을 좀 잡아주기도 하고요. 립 라이너로서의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 제가 사용하는 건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육 호 라이트 페탈은 입술 컬러랑 좀 비슷한 느낌. 근데 물론 입술 컬러가 없으신 분들은 이것도 진할 수 있지만 저는 제 입술 컬러랑 그렇게 다르지 않은 느낌이라서 요거 오버립 할 때, 그리고 입술 톤을 조금 정리하고 싶을 때 사용하고요. 십 호 포슬린 로즈는 이렇게 컬러감이 밝거든요. 입술 외곽 라인을 좀 정리하고 tone up을 시킬 때 립 라이너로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노란 여름쿨 라이트 톤이고 입술 컬러도 조금 있는 편입니다. 두 가지 컬러는 제 피부톤 그리고 입술 톤에 맞는 컬러감. 그래서 이 외에도 컬러들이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내 피부톤, 입술 톤에 맞는 컬러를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런데 내 입술 선이 조금 진하거나 좀 푸르딩딩하다 이런 듬뿍이들은 이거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웨딩 촬영이나 본식 때 메이크업샵에서 사용했던 립 제품들을 따로 덜어주거든요. 시간이 지나서 입술 외곽 라인만 좀 진하게 남는 그런 거 다 경험해보셨을 거예요. 요걸 커버할 제품을 챙겨주진 않아요. 메이크업 직후에는 엄청 맑고 반짝이는 립이 연출이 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입술 외곽만 좀 진하게 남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특히 촬영 때 쿠션이나 베이스, 컨실러로 입술 외곽 라인을 어떻게 좀 두드려 보자니 뭔가 뭉칠 것 같고 각질이 생긴 상태에서 각질은 더 들뜨고, 이때 이거 사용해주면 정말 깔끔하게 커버되거든요. 근데 물론 얘도 살짝의 그 플럼핑 느낌이 있으면서 입술 각질이 조금 뜨게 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사용감이 너무나 얇기 때문에 각질이 들뜬 입술에 사용했을 때 그 각질이 또 커버가 되는, 그래서 조금 만능 아이템? 입술 어두운 듬뿍이들은 이거 무조건 꼭 챙겨가기. 리무브 스킨브라. 사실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건 리무브 스킨브라거든요. 근데 지금 제 책상 위에 있는 건 베리쉬. <laughs> 아무튼 많은 분들이 누브라 어떤 거 사야 돼요? 이렇게 질문하시는데 기본적으로는 니플형 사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건 이렇게 모아주는 제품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좀 민망할 수 있는 비피를 가려주는 아이템인데, 이 제품을 추천하면 또 하는 질문이 저는 볼륨이 없어서 뽕이 있는 게 필요해요 라는 이야기를 하세요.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 그리고 이 전부터도 가슴을 바짝 모아서 입는 드레스의 스타일이 많이 사라졌어요. 아주 크고 볼륨 있는 가슴보다는 적당한 느낌이 잘 어울리는 드레스 패턴들이 많아졌거든요. 이런 드레스만 봐도 가슴을 모으면 드레스 핏이 망가지는 드레스들이에요. 그래서 어떤 드레스를 입을지 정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 누브라를 어떤 걸 사야 될지 결정할 필요가 없다. 다만 이런 니플형 제품들은 그냥 하나 가지고 있으면 되는 용. 라엘 편백 여성 청결제. 평소에 별로 신경 쓰이지 않았던 것도 웨딩 준비를 하면서 조금 민감해지고 신경 쓰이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좀 신경 쓰이게 되는 게 생리랑 냄새예요. 드레스 입을 때 아, 생리하면 어떡하지? 막 드레스에 묻어나면 어떡하지? 새면 어떡하지? 신혼여행 가서 물놀이 해야 되는데? 막 이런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고 내가 명확하게 조절할 수 없는, 그러니까 미래를 정확히 알 수 없는 요 상황들에 엄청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해요. 근데 이 스트레스가 단순히 기분이 나쁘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호르몬 밸런스가 무너지게 돼요. 또 호르몬이 흔들리니까 Y존이 조금 더 민감해지고 분비물도 많아지면서 냄새 고민까지 덩달아 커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예 평소에 루틴을 좀 만들어 두는 게 훨씬 더 좋더라고요. 특히 여름철 찜찜함이나 냄새 고민이 많을 때, 그리고 생리 전후로 저는 여성 청결제 사용을 합니다. 제가 원래 편백 들어간 제품들 진짜 좋아하거든요. 집에도 편백 스프레이가 방에 하나씩 있을 정도로 편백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것도 편백 성분의 여성 청결제예요. 이건 단순히 향으로 냄새를 덮는 이런 개념이 아니라 냄새를 좀 근본적으로 케어해주는 아이템이에요. 실제로 사용했을 때 냄새 원인을 평균 구십팔 퍼센트 감소시켰고 체취가 백사십육 퍼센트 개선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여성 청결제에서 중요하게 보는 게 제형감이거든요. 펌핑을 하면 풍성한 거품이 뽕실뽕실 나오는데 생각보다 제법 쫀쫀해요. 묽고 가벼운 거품은 피부에 닿기도 전에 사라져서 솔직히 씻는 느낌이 잘 안 나요. 근데 이건 거품이 오래 유지돼서 자극은 적으면서도 산뜻하게 세정되는 느낌이 달라요. 또 물로만 씻는 분들 좀 계시잖아요. 근데 라엘 여성 청결제를 사용했을 때 물보다 열두 배 촉촉해서 건조함 없이 산뜻하더라고요. 무엇보다 올리브영 여성 청결제 부문 일 위. 그리고 같이 소개하고 싶은 아이템, 라엘 프리미엄 생리대. 제가 또 생리대를 조금 까다롭게 보거든요. 얼굴에도 접촉성 피부염이 있어요. 그래서 베개가 닿거나 목도리가 닿거나 하면 바로 올라오거든요. 근데 Y존도 마찬가지로 생리대가 순면이 아니면 바로 발진이 올라옵니다. 제가 지금도 허벅지에 발진이 올라왔는데 제 바디로는 또 아토피도 가지고 있어서 접촉되는 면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가벼운 긁힘이나 상처로도 주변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서 이렇게 되는데 Y존은 더 예민하다 보니까 생리대를 사용할 때 조금 더 까다롭게 보게 되더라고요. 닿는 넓은 면적도 중요하지만 이 외곽 라인에 살짝의 거친 느낌만으로도 쉽게 상처가 생기고 최소 이건 일주일을 고생하게 되고 또 그 상처로 인해서 이제 냄새의 문제까지 해서 무한 반복이거든요. <laughs> 그런데 이번에 새로 나온 라엘 프리미엄 생리대는 말 그대로 프리미엄. 피부에 닿는 모든 면이 백 퍼센트 유기농 순면이라 까슬거림이 거의 없고 심지어 아토피 피부, 민감 피부 대상 자극 테스트도 완료됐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에스에이피 프리 구조라서 고분자 흡수체 없이도 보송보송하게 흡수해주니까 장시간 사용해도 답답함이 덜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꼭 체크하는 포인트, 요 날개 부분. 이 날개 부분도 허벅지 접히는 부분에 직접적으로 닿는 부분이다 보니까 엄청 중요하거든요. 근데 의외로 요 날개 부분이 순면이 아닌 제품들이 꽤 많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커버뿐만 아니라 날개까지 백 퍼센트 유기농 순면으로 되어 있어요. 특히 안심샘 방지 가드. 요게 옆으로 새는 걸 막아주거든요. 그거 아시죠? 옆으로 새면 팬티 가장자리부터 묻기 시작해서 요게 타고 타고 겉에 있는 옷까지 묻어나게 되는 거. 근데 그걸 한번 잡아주니까 조금 안심이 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생리대입니다. 저처럼 피부가 예민해서 아무 생리대나 못 쓰셨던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시면 좋아요. 이번 올리브영 세일 기간에 원 플러스 원 행사하거든요. 이렇게 네 가지 제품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사용해보시면 좋아요. 판도라 브이트리티, 코스코 민스코가 이것 꼭 먹어보라 그래가지고 구매해봤는데 어, 다른 붓기 케어 제품들보다 확실히 효과가 좋았어요. 제 서른 전까지만 해도 붓는 게 뭔지 잘 몰랐거든요. 붓는다라는 걸 느끼기 시작한 시점부터는 이미 돌이킬 수 없더라고요. 정말 밑도 끝도 없이 붓는 느낌. 그런데 브이트리티를 먹고 나면 확실히 짠 음식을 먹어도 잘 안 부어요. 특히 촬영이나 본식 앞둔 듬뿍이들 일주일 동안 매일 한 포씩 꾸준히 먹으면 확실히 얼굴 라인이 달라질 거예요. 그냥 한 포만 먹어도 그 다음날이 다르긴 한데 좀 꾸준히 먹었을 때 얼굴 라인이나 바디의 붓기감이 확실히 더 달라요. 하루 한 포라고 얘기했지만 하루에 한 포에서 두 포 정도 아침 저녁 이렇게 섭취를 해주면 훨씬 더 좋습니다. 다만 요걸 조금 제한적으로 이야기 드린 이유는 매일 꾸준히 먹어도 너무 좋겠지만 가격대가 좀 있어요. 세일할 때 미리 챙겨두고 중요한 날 전에 미리 먹는 거 추천드립니다. 잇츠스킨 웨딩드레스 크림, 반팔 라인, 워치 라인 등 얼룩덜룩하게 피부가 탄 분들이나 저처럼 누렇게 타는 분들을 위한 화이트닝 크림이에요. 시중에 나온 화이트닝 제품들 거의 다 써봤는데 얼굴에 바르기에는 괜찮은 제품들이 너무나 많지만 바디에 바르기에는 이것만한 게 없더라고요. 뭉침 없고 주름 사이 끼임 없이 정말 깔끔하게 발리는 제품이라 청담샵에서도 거의 이 제품만 써요. 저처럼 누런 피부톤 때문에 드레스에 제약이 생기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게 분명히 어울릴 만한 디자인인데 묘하게 안 어울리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건 톤 때문일 수 있어요. 물론 이 데콜테 라인까지는 바디 메이크업이 들어가긴 하지만 이건 거의 본식 때만, 촬영 때는 안 들어가는 경우가 더 많아요. 일부러 뭐 안 해주고 이런 게 아니라 첫 드레스로 이렇게 파인 걸 입어서 여길 메이크업 다 해놨는데 다음 드레스가 이렇게 있어. 그럼 요 면적은 메이크업이 묻어낼 거 아니야. 근데 그러면 내가 바르는 건 괜찮아? 라고 물어보신다면 샵에서는 요것만 사용하진 않고 여기에 파운데이션을 섞어서 사용하거든요. 컬러감이 섞이면서 묻어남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얘만 단독으로 발랐을 때는 그 컬러 묻어남은 우선 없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피부톤이 좀 신경 쓰이시는 분들 이거 미리 마련해 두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바르는 걸 안 보여드렸는데 별 차이가 없는 상태. 그냥 손으로 펴발라도 되는 수준이긴 하지만 내 피부 상태가 조금 건조하다거나 이 양을 조절을 못하게 되면 어쨌든 얘도 뭉칠 수는 있어요. 저는 원래는 브러쉬 사용하는데 얘는 더툴랩 일오일 브러쉬 요 느낌. 리터너티 이어 테라피. 이게 기존에 실버랑 크리스탈만 있다가 이번에 진주가 출시됐거든요. 원래는 붓기, 순환 등 귀 지압 패치로 쓰는 제품인데 결혼 준비 중인 듬뿍이들 중에서 귀를 안 뚫었을 때 촬영할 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이제 대부분 헬퍼님들이 귀찌를 다양하게 <laughs> 가지고 오시긴 하는데 이게 이십 분 정도만 착용하고 있어도 슬슬 귀가 아리면서 요게 두통으로 오거든요. 근데 그때 요거 사용하면 정말 편합니다.
지금 저는 요 일반 귀걸이 위에 하나 붙였거든요. 근데 이 제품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조금 더 예쁜 그 진주의 크기도 다양하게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올영은 오늘 드림이라는 게 있잖아. 만약에 내가 준비를 못했어? 그럼 오늘 드림으로라도 받아서 써야지. 그냥 우선 추천을 해드립니다. 근데 어 그냥 요런 진주 귀걸이 띡 하나 있는 거? 너무 심플하고 안 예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웨딩에 주렁주렁한 귀걸이를 잘 안 껴요. 그냥 존재감이 있다, 심심함이 좀 덜하다, 요 느낌만 내주면 괜찮습니다. 물론 나는 귀걸이를 너무너무너무 좋아해서 진짜 막 이만한 귀걸이도 해보고 싶고 막 다양한 귀걸이도 해보고 싶어 하면 뭐 준비하셔야겠지만 애당초 귀를 뚫지 않은 분들이라면 그런 귀걸이에 대한 욕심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귀찌의 고통 없이 깔끔하게 느낌을 낼 수 있는 아이템이라 은근 꿀템이에요. 엔트로피 브로우 컬러 애쉬 브라운. 이렇게 위에 뚜껑만 찢어가지고 이렇게 보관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웨딩 촬영을 준비하면서 다들 헤어는 염색을 하는데 눈썹은 꼭 빼먹더라고요. 그런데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눈썹. 눈썹이 지붕이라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컬러도 마찬가지. 이건 눈썹 전용 염색제인데 눈썹이 진한 사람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저처럼 눈썹이 묘하게 메갈탱 없으면서 햇빛이 도는 요런 눈썹에도 사용했을 때 안정감이 들거든요. 물론 저도 요런 브로우 카라들 있어요. 눈썹 염색해주는 요런 카라들. 그래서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시면 요런 브로우 카라로 일회성으로 이렇게 염색을 해주시기도 하지만 안 해주시는 경우도 있고요. 컬러를 얘는 더 씌우는 거다 보니까 자연스러움이 확실히 떨어지고 뭉쳐있는 느낌이 날 때도 있고, 진짜 눈썹이 진하신 분들은 이 뿌리 안쪽까지 결 반대로 빗었다가 빗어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 아 진짜 자연스러움이 좀 떨어진다. 그런데 염색을 하고 가시면 확실히 자연스럽고 내추럴하고 예뻐요. 브로우 카라를 안 쓰는 샵도 있다 했잖아요. 아이브로우 컬러와 내 눈썹 털의 컬러가 상충될 때 이게 미묘하게 뜨는 느낌이 사진에서 정말 너무 잘 보이고요. 요게 또 촌스러움을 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헤어 염색을 하실 때 눈썹도 같이, 특히 사진만 찍으면 난 웃고 있는데 어? 이런 느낌이 나시는 분들, 요 눈썹 앞머리 요 라인이 털이 진해서 더 그렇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특히나 조금 톤을 한 톤 밝히자. 오브제 내추럴 커버 로션. 이건 남성용 커버 로션이거든요. 펌핑해보면 흰색 로션 텍스처로 나오는데 이거 그냥 손으로 펴발라도 엄청 잘 발려요. 보통 남성용 제품이라 해도 이렇게 묽고 가볍게 펴발리는 제품이 많진 않은데 이거 그냥 세수하듯이 이렇게 발라도 다 펴발려요. 근데 촬영 때 본식 때 메이크업 다 해주는데 이거 왜 필요해? <laughs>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 그때는 메이크업을 다 해주니까 괜찮아. 그치만 상견례처럼 내가 좀 멀끔해 보여야 되는 날, 첫인사 드리러 올 때, 요럴 때 사용하기 좋고요. 그리고 드레스 투어도 메이크업 평소보다 진하게 하고 오세요 요런 말 하잖아요. 예복 투어도 마찬가지. 너무 생 민낯으로 갔을 때 와, 뭘 입어도 태가 안 날 때가 있어. 그래서 요게 화장한 느낌 요런 게 별로 안 나는 아이템이라서 그런 거에 대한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도 사용하기 괜찮고요. 아 진짜 진짜 여러분, 아빠 <laughs> 본식날 남들 다 화장해서 화사한데 혼자 메이크업 안 받겠다고 해가지고 시커멓게 나왔어. 이러면 진짜 곤란하거든요. 나는 화장 안 한다, 남자가 어디, 이러시는 분들 아직 계세요. 근데 그럴 때 요거 이거라도 챙겨서 바르면 그래도 괜찮아. 도저히 우리 아빠는 타협이 안 되겠다 생각이 들 때 요거로 한번 이제 조금 아, 화장이 그렇게 이상하고 인위적인 건 아니다 라는 걸 알려주시면 좋아요. 진짜 결혼식 한 달 남기고 이걸로 싸우는 집들 진짜 많다니까요. 크런틴 크런치볼 단백질 쉐이크. 이거 아직 저희 집에 한 세 박스 남아있는데 <laughs> 한때 유행했던 스위치온 다이어트 할 때 쟁여놨던 단백질 쉐이크예요. 저는 곡물 맛을 좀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초코맛 같이 이제 인위적인 애들? 아, 이걸 인위적이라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류들은 먹었을 때 느글거림이 있어서 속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근데 초코맛 쉐이크들이 느글거리는 이유가 있었거든요. 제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설명은 못하겠고요. 아무튼 근데 크런치는 괜찮았다. 얘도 그냥 한 포로 되어 있는 아이템인데 저는 항상 이런 거 먹을 때 우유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물만 부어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우유, 신랑은 물 이렇게 해서 먹었었는데 안에 바삭바삭하게 씹히는 초코볼이 들어있어서 씹는 맛이 있어요. 그래서 씹는 작용을 하다 보니까 다른 쉐이크들에 비해서는 포만감이 좀 더 있고 달콤한 간식들에 대한 갈망이 많이 줄어듭니다. 근데 얘도 비싸더라고요. 와, 쉐이크 중에서 얘가 제일 비쌌던 것 같아. 얘도 세일할 때 구매해야 되는 아이템. 근데 올영 세일 때 얘도 세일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나름 뻔하지 않은 아이템들로 추천을 해본 것 같은데 결혼 준비하는 듬뿍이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꼭 결혼 준비 중이 아니더라도 일상에서 쓰기 좋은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필요하시다면 이번 세일 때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바이.